여러분, 혈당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당뇨 합병증 정말 무서운데요. 시력 문제에서부터 신장 투석까지 정말 끔찍한 일들이 혈당 관리를 제대로 못할 때 발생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조선시대 임금님이 즐겨 드셨던 이것이 현대에 와서 당뇨 관리에 최고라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장 한국적인 차인데요. 뭘까요? 오늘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차의 정체와 당뇨 개선 효과가 세 배 이상 좋아지는 궁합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케이 건강입니다. 여러분, 차 마시는 것이 당뇨에 좋다는 것 알고 계시죠? 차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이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카테킨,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포도당 흡수를 억제하는 거죠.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가 있는데요. 의료진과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오랜 기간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정기적으로 차를 마시는 사람들은 당뇨병 발생 위험이 현저하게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차에 함유된 폴리페놀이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줘 혈중 포도당을 빠르게 처리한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도 있는데요. 이 차 마시는 습관이 당뇨 건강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좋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차 종류 정말 많죠? 각 나라마다 즐겨 마시는 차도 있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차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가장 한국적인 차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른 차들을 압도하는 효과를 보이는 차입니다. 이 차의 정체는 바로 오미자차입니다. 빨갛고 작은 열매, 오미자로 만든 차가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단맛, 신맛, 쓴맛, 매운맛, 짠맛 이렇게 다섯 가지 맛이 난다고 해서 오미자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조선왕조 실록에 따르면요, 영조 임금께서 오미자차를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무더운 여름날 갈증이 심할 때마다 찾으셨고요. 더위를 이기고 갈증을 해소하는 최고의 음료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이런 기록이 있는데요. 오미자는 오장육부를 보호하고 소가를 다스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 이미 오미자가 당뇨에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 오미자가 왜 당뇨에 좋은 것일까요? 오미자가 특별히 당뇨에 좋은 이유는 리그난 화합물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쉬잔드린, 고미신, 오미자산 같은 성분들인데요. 쉽게 설명하면 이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먼저 쉬잔드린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데요. 인슐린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는 상태를 바로 잡아주는 겁니다. 고미신은 어떨까요? 간에서 포도당이 새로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합니다. 당화 혈색소 수치도 개선하고 염증 반응을 줄여서 당뇨 합병증에도 좋습니다. 연구 하나를 살펴보면요. 이천십구 년 한국식품연구원에서 발표한 임상시험입니다. 당뇨 전 단계 환자를 대상으로 십이 주간 오미자 추출물을 복용하게 했는데요. 공복혈당이 평균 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당화 혈색소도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 인슐린 저항성 지수는 이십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미자는 리그난 성분뿐만 아니라 다른 영양소도 풍부한데요. 비타민씨는 오렌지의 다섯 배, 베타카로틴은 당근의 세 배나 들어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이 오미자의 효과는 어떨까요? 한의학에서는 당뇨를 소갈이라고 부르는데요. 목이 마르고 물을 많이 마시고 살이 빠지는 병이라는 뜻입니다. 오미자는 폐 기능을 높여주는데요. 폐가 건강해지면 진액이 잘 만들어져서 갈증이 해소됩니다. 기의 순환이 좋아지는 거죠. 신장 기능도 튼튼해지는데요. 전기를 보충해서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고 소변을 자주 보는 증상도 개선됩니다. 체질에 따라서도 오미자를 활용하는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태양인은 소량씩 차갑게 드시는 것이 좋고요. 태음인은 따뜻하게 충분히 드셔도 좋습니다. 소양인은 꿀을 넣지 말고 신맛을 즐기는 것이 좋고요. 소음인은 생강이나 대추와 함께 드시면 오미자의 효과를 더 늘릴 수 있습니다. 체질에 따라 섭취법을 달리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이 오미자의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조심하셔야 하고요. 얼굴이 자주 붉어지거나 입안이 헐고 잇몸이 붓는 증상이 있다면 소량 섭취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이 오미자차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세 배 이상 높아지는 식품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식품은 실론 계피입니다. 일반 계피와 달리 실론 계피는 쿠마린이 거의 없어서 장기간 복용해도 안전합니다. 실론 계피의 폴리페놀 성분과 오미자의 리그난이 만나면서 인슐린 감수성이 사십 퍼센트나 개선됩니다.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염증을 없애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당뇨병성 신경병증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레몬입니다. 레몬 슬라이스 한 조각이면 충분한데요. 레몬의 구연산이 당 흡수를 지연시키고 비타민씨가 당뇨 합병증을 예방해줍니다. 네 번째 식품은 녹차입니다. 오미자차에 녹차까지 섞어 드시면 정말 좋은데요. 녹차의 유효 성분과 오미자의 폴리페놀이 만나 항산화 효과의 시너지가 크게 높아집니다. 그 외에도 지방간 개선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궁합식품과 함께 오미자차 만드는 방법 궁금하시죠? 아주 간단한데요. 건오미자 오 그램, 녹차 삼 그램, 실론 계피가루 삼분의 일 티스푼, 생강 한두 조각, 레몬 슬라이스 한 조각을 준비합니다. 오미자를 찬물에 가볍게 헹군 뒤 이 재료들을 모두 넣고 팔십 도 정도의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우려내 드시면 됩니다. 물 일 리터에 재료들의 양을 늘려 주전자에 넣고 끓여도 되니까요. 충분히 만들어 냉장고에 넣어 드셔도 좋겠죠. 주전자에 넣고 끓이려면 실론 계피가루보다는 스틱 삼분의 일 개를 넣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이나 식전 삼십 분에 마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오미자차 아무리 좋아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겠죠. 하루 두 잔 정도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너무 많이 드시면 속쓰림이나 설사, 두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주의하시고요. 위궤양이나 위산 과다가 있는 분들은 적게 드시거나 공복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알아본 오미자차 어떤가요? 당뇨 관리차로 손색이 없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영조 임금님도 사랑한 차가 현대과학에서 당뇨 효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라는 말처럼 우리 조상의 지혜가 담긴 이 오미자차로 당뇨 관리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